야생 달래가, 와, 이야, 달래 뿌리가 야생에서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산나물, 아마도 없어서 못 먹는 요즘처럼 최고의 봄나물, 바로 고비나물을 소개드려 볼까 하는데요. 고비는 고사리보다 더 통통하고 맛과 향이 좋아 먼 예로부터 고급 산채, 산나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고비 생약명은 자기 또는 구척이라 하며 어린 순은 흰 솜털로 빼곡히 덮여 있습니다. 주로 산골짜기 음지 지역에서 습기가 많은 곳 잘 자라며 고비에는 미네랄, 항산화 물질, 그리고 항염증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고비는 다양한 형태로 쉽게 섭취할 수 있으며 건강한 뼈, 피부, 그리고 윤기 있는 머리카락을 유지하는 데에도 많은 도움이 되는 식물입니다. 고비의 주요 효능과 효과는 다음과 같은데요. 항산화 효과가 있어 탁월한 항산화력을 가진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를 지연시킵니다. 또 눈 건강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고비에는 비타민 A, C, 비 투, 니코틴산 등의 영양성분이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 감퇴를 막아 눈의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고비는 또 혈액순환을 도와 혈관 건강에 기여합니다. 또 비만으로 걱정이 많으신 분들, 고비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체중관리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감기로 인한 발열과 두통, 이뇨작용에도 효과가 탁월합니다. 고비는 쓴맛이 강해 잘 말리고 우려내야 쓴맛이 없어지는데요. 고비는 하얀 솜털에 쌓여 나와 태엽처럼 풀리면서 자랍니다. 태엽이 풀리기 전 이때가 나물하기 딱 좋은 때입니다. 고비 채취 방법으로는 사월에서 오월 초순경 잎이 피기 전에 아랫부분을 톡톡 끊어 채취하면 되고요. 또 섭취 방법으로는 하얀 솜털을 제거하고 끓는 물에 데쳐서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건조시킵니다. 그리고 조리할 때는 미지근한 물에 담가서 불리고 사용할 수 있는데요.
불린 것은 국거리, 볶음, 조림 등으로 요리하면 되고요. 고사리보다 식감이 더 부드러운 게 특징이고요. 봄나물 중에 가장 으뜸나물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고비는 특별한 부작용은 없지만 너무 과도한 섭취는 비타민 비원의 체내 공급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본인의 체질에 맞게 적당량을 섭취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의 건강한 삶의 여정에 시골 여행이 늘 함께합니다. 좋아요, 구독 정중히 부탁드리오며 감사합니다.